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 1인 크리에이터 되기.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18번째 시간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요, 음식 채널 기획과 개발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음식 채널에 대해서 기획하고 개발하고자 할 때 어떤 부분들을 유념하고 기억하면 좋은지에 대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음식에 대한 조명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요. 음식 자체에 대해서 집중 조명 효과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음식 동영상의 중심에는 당연히 음식이 중심이 돼야 되겠죠. 자, 그래서 여러 성공한 음식 채널 제작자를 보면 창의적인 컨텐츠 형식, 그리고 눈을 뗄 수 없는 미리 보기 이미지와 제목을 사용해서 음식을 보다 흥미롭게 보여주는 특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부분으로요, 바로 음식 사진에 대해 클로즈업을 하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음식 동영상 제작자는 음식을 클로즈업하여 찍는 것을 주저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 시청자는요, 조리하기 전 상태, 어떤 식재료로 음식을 만들 것인지 재료라든가 또 완성된 음식의 결과물, 또 그 사이에 어떤 식으로 음식을 만들어야 하는지 그 과정까지 디테일한 부분을 처음부터 끝까지 보고 싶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촬영하기에 앞서서 촬영하기 전에 반드시 촬영해야 할 음식 클로즈업 장면에 대해 미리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라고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완성된 음식을 먼저 여러분들이 보여주는 게 좋다라는 것이죠. 자, 동영상 초반에요, 완성된 음식의 모습을 잠깐 보여주게 되면 미리 보기죠? 프리뷰죠? 그렇기 때문에 시청자들의 관심을 끈데 아주 효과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리 완성된 음식의 모습을 보여주게 되면, 아, 나도 이 사람처럼 따라하면 이러한 음식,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볼 수가 있겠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유도해 주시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음식 중심의 미리 보기 이미지라는 부분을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는데요. 미리 보기 이미지는 동영상의 광고판 역할을 하게 되고 또한 시청자를 유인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미리 보기 이미지에서 먹음직스럽고 선명한 클로즈업 사진을 확인해 보면 된다 라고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명확하고 정확한 제목을 사용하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동영상의 주제를 명확하게 전달해야 하지만 음식 채널의 경우에는 특히 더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떤 브랜딩보다도 레시피의 이름, 음식을 표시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따라하기 쉽게 만드는 것 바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레시피를 전수한다 라고 하면 어떻게 하면 시청자가 쉽게 따라할 수 있을지 몇 가지 기본 학습 원칙에 따라 어떻게 하면 그분들이 쉽게 요리해 만드는 것을 배울 수 있을지를 역으로 생각해 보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명확한 단계별 안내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자, 음식 동영상 제작자가 레시피를 말로 설명하면서 각 단계의 조리 과정을 시청자가 알기 쉽게 직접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설명을 들으면서 동시에 눈으로 확인한다라고 하면 시청자들이 더욱 쉽게 조리법을 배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떠어떠한 단계, 어떠어떠한 프로세스로 요리를 만들어야 하는지 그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알려주시면 되겠고요. 또 재료, 도구를 미리 보여주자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시청자에게 레시피를 알려주기 전 필요한 재료, 도구를 미리 보여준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재료들, 식재료들 어떤 게 필요한지 먼저 보여주고 그 다음 요리에서 사용되는 도구들이 있겠죠. 실제 사용될 만한 그런 도구들 함께 보여주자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저속도 촬영. 자, 레시피 동영상의 경우에는 빠르게 빠르게 진행한다라기보다는 조금 시간이 어떻게 지나가는지 보여주면 효과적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어떨 때는 중간 과정을 빠르게 보여주거나 또 어떨 때는 요리 시간의 경과를 천천히 보여준 이러한 방법들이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속도 촬영을 통해서 경우에 따라 빨리 감기, 반대로 어떤 경우에는 천천히 장면을 보여주는 형태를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면 조리 과정에 대해서 실제 시청자의 각도, 시청자의 입장에서 클로즈업 하면서 명확하게 보여주면서 레시피를 설명하자라고 하는 것이고요. 동영상 초반에 레시피를 따라하기 위해 필요한 재료를 먼저 설명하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재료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각각의 재료에 대한 명칭과 필요한 수량 같은 것도 함께 알려주신다면 더욱 좋겠죠. 자, 따라서 시청자에게 직접 해보도록 제안하자라는 것입니다. 자, 어떤 시청자는 순수하게 즐길 목적으로 음식 동영상을 보는 경우도 있지만 어떤 시청자는 자신의 요리 실력을 늘리고 직접 만들어 보고 싶어서 동영상을 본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공적인 음식 동영상 크리에이터들을 보면 시청자가 최대한 수월하게 시도해 볼 수 있는, 그러니까 주변에 흔히 찾아볼 수 있는 간단한 도구를 사용해서 직접 해보도록 여러분도 따라할 수 있다라고 독려하면서 도전을 해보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레시피를요, 글로 작성해서 제공하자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설명 입력란에 레시피에 필요한 재료라든가 계량, 소요시간을 제공하고요. 또 스마트폰, 모바일로 시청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조금 더 여러분들이 모바일에서 더 글씨가 잘 보일 수 있도록, 또 화면이 잘 보일 수 있도록 화면의 크기라든가 아니면 글씨라든가 이런 것들을 스마트폰에 최적화해서 제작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어떤 동영상 설명, 그리고 카드에 레시피 전체를 볼 수 있는 웹사이트 링크를 띄우는 방법도 생각해보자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별도의 웹사이트를 띄운다거나 또는 설명란에다가 이런 식으로 음식과 관련된 이러한 유용한 링크를 제공하는 방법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이러한 별도의 인쇄물 또는 별도의 웹페이지를 제공한다라고 하면 시청자는 그 레시피를 출력을 함으로써 장보러 갈 때 가져가거나 나중에 요리하면서 참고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시청자는 링크를 이용해서 레시피를 따라하는 데 필요한 물품을 쉽게 구입하게끔 여러분들이 시청자가 직접 해볼 수 있도록 유도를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자, 또한 틈새를 공략하자라고 하는 것인데, 유튜브에서는 음식 관련 동영상 제작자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스로를 차별화하는 전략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유명한 음식 채널을 보면 특정 종류의 요리 또는 특정 인구 그룹에 타겟팅하는 컨텐츠처럼 자신만의 강점을 살릴 수 있는 틈새 시장을 찾았음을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독특한 채널 브랜딩에 대해서 보자면 채널 설명이라든가 배너, 아바타, 채널 예고편 같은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채널 브랜딩을 통해서 채널에 대한 정체성을 알릴 수가 있고요. 또 여러분들의 특별한 컨텐츠를 찾았다면 그것을 일관성 있게 꾸준하게 게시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시청자마다 원하는 바가 다를 수가 있겠죠. 자, 완전한 요리 초보자, 아무것도 모르는 요리 초보자가 있을 수도 있겠고요. 또 프로 실력을 뺨치는 시청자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독립된 기본 요리 동영상, 예를 들어서 수란 만드는 것과 같이 많은 크리에이터가 초보자를 대상으로 기본 요리 동영상을 제작하여 성공적인 반응을 얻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기본 요리 동영상 연결이라고 하는 것인데 이것은 무엇이냐면 기본적인 요리 과정이 포함되어 있다면 별도의 동영상으로 연결되는 카드를 사용함으로써 시청 환경을 보다 다채롭게 만들 수 있다라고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만약에 채널에 대한 핵심 목표가 요리 교육이다 라고 하면 교육이라고 해서 지루할 것이라고 단정 짓지는 말고요. 큰 인기를 얻고 있는 여러 음식 채널은 유익하면서도 재밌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너무 심각하지 않은 태도로 임한다면 시청자가 더욱 즐겁게 배우고 다음의 채널을 다시 방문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즐기면서 하자라는 건데요. 기본적인 동영상 노하우를 특별하면서도 공유하고 싶은 동영상으로 만들기 위한 창의적인 방법을 생각해보자 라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미리 보기 이미지를 활용하고 대규모 이벤트 같은 부분들을 활용해서 요리에다가 교육을 더해서 재미있게 이러한 이벤트적인 부분들도 함께 진행을 하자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레시피 이상의 다양한 내용을 전달할 필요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본인이 미식가라고 주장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실제 요리사 또는 요리사 지망생은 아니지만 음식에 관련된 문화와 이야기에 매우 관심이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단순히 레시피를 넘어서 자신의 레퍼토리를 다양화함으로써 잠재 고객들에게 풍부한 채널 컨텐츠를 제공할 뿐 아니라 잠재적인 시청자의 관심도, 신규 시청자의 관심도까지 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떤 흡인력 있는 사람들에게 뭔가 입금을 줄 수 있을 만한 음식 이야기를 강조하자라고 하는 것이고요. 또 시청자들에게 내 일상을 들여다볼, 여러분들이 어떤 요리와 관련된 컨텐츠를 하는 사람이라면 내가 만약에 요리와 관련된 일상을 요리를 만들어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음식, 레스토랑 리뷰를 제공한다. 이런 것도 음식 채널로서 상당히 흥미로운 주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촬영을 할 때 무조건 음식을 관련된 것만 촬영하지 마시고 가벼운 브이로그 느낌의 동영상을 촬영해서 잠재 고객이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관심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자라는 부분까지 함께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채널 페이지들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구성을 하시면 좋냐면 최신 레시피 찾기를 위해서 가상의 요리책을 여러분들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시청자가 원하는 동영상을 쉽고 정확하게 찾을 수 있도록 컨텐츠를 체계적으로 정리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자, 컨텐츠를 정리한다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어서 어떤 명절 음식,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당연히 추석이라든가 설 같은 명절에 만드는 음식들이 있겠죠. 또 음식 유형, 뭐 한식이라든가 중식이라든가 일식 같은 그런 부분, 또 아침, 점심, 저녁, 또 운동식단, 또 어떤 건강식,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식단에 따라서도 요리에 대한 목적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또 계절, 뭐 겨울에 먹는 음식, 여름에 먹는 음식 당연히 다르겠죠. 따라서 이러한 컨텐츠를 구분해서 정리를 하면 좋다라는 것이고요. 이렇게 하면 시청자가 원하는 동영상을 쉽게 찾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채널을 요리책이라고 생각을 하고 직관적인 방식으로 재생 목록이라든가 채널에 딱 들어갔을 때, 아, 봄에 만들면 좋은 음식, 그리고 여름에 만들면 좋은 음식, 또는 직장인들을 위한 음식, 또 뭐 어르신, 가족, 우리 아이를 위한 음식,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뭔가 컨텐츠를 정리해서 제공을 하자라는 거죠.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채널 예고편을 통해서 훌륭한 컨텐츠를 모두 소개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궁극적으로 새로운 시청자의 구독을 유도를 할 수 있다라는 부분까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거는 어떤 컨텐츠에서 오랫동안 인기를 유지한다 라고 하는 것은요, 체계화된 채널 페이지를 의미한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시청자가 원하는 것을 빨리 찾도록 돕는 것. 다시 말해서 채널 페이지에 들어갔을 때 섹션별로 구분이 되어 있어서 시청자가 쉽게 흥미로운 컨텐츠를 찾을 수 있도록 정리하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식사나 재료별로 레시피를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또 카테고리별, 뭐 패스트푸드라든가 재료별로 레시피를 보는 것도 가능하다라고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시청자에게 특별한 느낌을 주자라는 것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많은 성공적인 음식 동영상 제작자는 보다 충성도와 참여도가 높은 커뮤니티 구축을 위해 시청자, 구독자에게 감사를 표하는 소소하지만 의미 있는 방법을 찾고자 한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시청자에게 다음으로 어떤 음식 영상, 어떤 요리 영상을 만들지 물어보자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시청자의 의견을 물으면 새로운 동영상, 형식에 대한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고 시청자들로 하여금 참여 기회를 줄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내 시청자, 여러분의 영상을 보는 사람들 중에서 음식 동영상 제작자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럼 이분들을 여러분들의 시청자 동영상에 추천하자. 이분의 채널을 함께 보면 좋다. 이런 식으로 추천하는 것이 좋다라는 것이고요. 자, 또한 시청자의 요리 솜씨를 뽐낼 기회를 부여하자라는 것이죠. 그래서 시청자에게 자신 있는 음식 또는 여러분들의 레시피를 변형한 음식을 알려달라고 함으로써 대화를 유도하는 그런 부분도 함께 제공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 이렇게 음식 채널 기획과 개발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키즈 채널 기획과 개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 긴 시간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